저는 스탠포드 브림 클리닉에서 IVF에서 senior embryologist로 일하고 있는 문정희라고 합니다. 올해 초에 Fertility Sterility에 논문 한 편이 실려가지고 이제 그게 계기가 돼서 오늘 이렇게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서 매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은 spindle visualization이 IVF 프로그램에 있어서 embryo developmental competence를 예측할 수 있는 어떠한 예측 인자로 사용될 수 있는지로 이렇게 타이틀을 잡았습니다. 제가 embryologist로 일하면서 임상 시술 시 발생하는 어떤 의문에 대해서 스터디를 진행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publication을 하고 다시 또 publication은 question이 생겨서 다시 진행을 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을 그냥 스토리를 따라서 간단히 좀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Spindle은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cell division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모터 역할을 하는 그런 세포 기관입니다. 그래서 cell division 시 chromosome에 이렇게 각각 연결이 되어서 cell division을 완성하는 데 관여하는 이제 그런 기관이 되겠습니다. Spindle의 관찰은 fixation을 통해서 DNA와 counter staining을 해서 이렇게 관찰하는 게 주 방법인데요. 이 방법의 단점은 일단 fixation을 하고 cell을 staining했기 때문에 더 이상의 develop하는 그런 과정을 관찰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흔히 사용하고 있는 DIC나 Hoffman microscope에 polarized filter를 이제 삽입을 함으로써 retardance나 또 birefringence 이미지로서 이렇게 화면에서 보듯이 이제 관찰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live한 cell에서 관찰을 했기 때문에 그 이후에도 이제 발달 과정을 계속 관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은 저희가 nuclear transfer를 진행을 할 때 karyoplast를 만드는 과정에서 polarized microscope를 이용해서 spindle을 관찰함으로써 karyoplast가 잘 만들어졌는지를 이제 확인하는 방법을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2년도에 제가 마리아 클리닉에서 embryologist로 일을 하고 있을 때 저희가 PolScope라는 polarized microscope를 이제 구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ICSI를 시행하는 human mature egg를 대상으로 해서 spindle 체크를 PolScope를 이용해서 이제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그 spindle의 visualization이 어떤 embryo developmental potential을 예측할 수 있는 예측 마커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스터디를 진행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visual spindle을 가지고 있는 mature egg에서 그렇지 않은 egg에 비해서 fertilization rate도 더 약간의 증가, 향상된 경향을 보였고 developmental potential도 그렇지 않은 egg보다 더 high한 것으로 일단 그렇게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IVF에서 이제 회수되는 난자를 대상으로 스터디를 진행을 했고요. Spindle의 위치에 따라서 각각의 앵글을 나눠서 0 degree, 그러니까 polar body를 기점으로 해서 0 degree, 뭐 120도, 180도 이렇게 그룹을 나누게 됩니다. 또한 spindle이 보이지 않는 그룹도 있어서 이제 그룹을 나누게 되고요. 이후에 ICSI로 수정을 진행하고 embryo 발달을 이제 관찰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spindle location은 처음에 예상했던 거와는 달리 polar body 주변에 있는 그 그룹 A 같은 그룹 이외에도 polar body를 기점으로 해서 30도, 90도, 180도 이런 식의 여러 가지 location을 이제 나타내게 됩니다. 그룹 F와 같이 spindle이 전혀 보이지 않는 그룹도 또 관찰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그 egg는 그룹 A처럼 polar body 근처에 spindle이 위치하는 것으로 이제 관찰이 됩니다. 그래서 50% 정도가 spindle이 polar body 주변에 위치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졌지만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앵글들을 지금 그래프상으로 visible spindle 쪽에서 이제 그래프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total 83.5% 정도의 egg가 spindle visualization을 이제 보여주고 있고요. 16.5 정도는 spindle이 관찰되지 않는 것으로 그렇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두 그룹 간의 수정률을 이제 비교를 해보면 2PN의 rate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poly PN의 rate이 spindle이 보이지 않은 그룹에서 10.7%로 약간 높은 경향을 나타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significant하게는 이렇게 차이는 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embryo grade를 day 3에서 비교를 해본 결과 visible한 spindle 그룹에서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더 나은 embryo grade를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떤 spindle은 아까 spindle Foldscope를 이용해서 visualization을 체크했을 경우에 high developmental potential을 갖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확인이 되었고요. 근데 그 between angle 간 그룹에는 어떤 차이점을 확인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러면 이 spindle이 왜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location을 보여주고 있는가에 대해서 이제 question을 가지게 됩니다. 그 당시 주요 의견들은 spindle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ICSI를 위해서 cumulus cell을 denudation 할 때 enzyme과 pipetting을 위한 이용한 그런 방법을 쓰기 때문에 perivitelline space를 이용을 해서 polar body가 움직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spindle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다는 그런 의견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그러면 그런 denudation 과정을 거치지 않는 경우에는 spindle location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의문점을 가지게 되고 그 mouse에서 in vivo M2와 in vitro M2로 이제 두 가지로 비교를 해보기로 이제 스터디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oviduct에서 in vivo M2를 회수하고요. 그리고 ovary에서 GB immature egg를 이제 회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GB는 overnight culture를 해서 in vitro maturation을 이제 하게 됩니다. Mouse egg에서도 human egg처럼 in vivo M2에서 여러 가지 spindle location이 이제 관찰이 됩니다. Spindle이 보이지 않는 그룹 같이 이 같은 그룹도 또한 관찰이 됩니다. 그래서 in vivo M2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spindle의 location을 확인하고 나서 그 GB를 overnight culture에서 next day에 얻어진 M2, 즉 in vitro M2에 대해서도 이제 spindle의 location을 이제 관찰을 하게 됩니다. 이 또한 여러 가지 다양한 location을 이제 보여주게 되죠. 그렇다면 spindle이 움직이는 거지 polar body가 움직이는 게 아닌가라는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experiment 2로 그러면 in vivo M2에서 0 degree인 그런 그룹만 sorting해서 60 egg를 골라서 일부러 overnight culture를 시켰습니다. 그랬더니 다음 날 60 egg 중에 43 egg가 전체적으로 spindle이 옮겨가져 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은 spindle은 움직이는 거고 그다음에 그 spindle의 location은 어떠한 cytoplasmic maturation factor들이 관여하고 있는 게 이제 아닌가라는 그러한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2014년에 human IVM M2를 이용을 해서 또 마우스와 같은 이제 실험을 이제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M1을 얻어서 maturation을 진행을 하고요. 다음날 spindle의 location을 또 관찰을 하고 수정률과 blastocyst rate과 그다음에 good blastocyst rate를 이제 관찰을 해보기로 이제 하였습니다. 역시 human IVM MM2에서도 여러 가지 spindle angle이 관찰이 되었고요. 전체적인 fertilization rate는 68% 정도 나왔고 between angle 간에 또 차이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blastocyst rate도 between angle 그룹 간에는 별로 차이가 없는 것으로 그렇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앵글 갖고 있는 그 그룹 간에는 어떤 특별한 차이점을 찾을 수가 없다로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2017년에 다시 in vivo M2 human oocyte를 이용을 해서 이제 처음에 소개드렸던 스터디와 이제 비슷한 스터디를 이제 다시 진행하게 됩니다. 이 당시는 맥길 IVF lab에서 일을 하고 있었었는데요. 그 당시 캐나다 이제 정부에서 환자를 대상으로 세 번의 이제 free cycle을 제공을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이제 culture를 blastocyst까지 이제 culture하도록 유도를 했고 이식을 진행하는 경우에도 단 하나의 blastocyst만을 이제 transfer하도록 이렇게 유도를 했기 때문에 pregnancy outcome을 좀 follow하기에 좀 용이한 그런 이제 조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진행을 하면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spindle location이 똑같이 이제 관찰이 되고요. 또 이번에는 약간의 characteristic을 이제 between 그룹 간에 이제 비교를 좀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spindle이 보이지 않는 그룹과 이제 spindle이 보이는 그룹 간에 이제 비교를 했더니 female age나 male age나 그리고 basal FSH level은 별로 이렇게 크게 변화가 차이점은 없었는데 antral follicle number나 estradiol peak dose나 또 total gonadotropin dose는 spindle이 보이지 않는 그룹과 그렇지 않은 그룹에서 굉장히 현저하게 차이가 있는 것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래프로 다시 이제 보여주는 거고요. 마지막 그룹 4가 spindle이 보이지 않는 그룹인데 현저하게 앞에 있는 그룹들보다 크게 떨어지거나 이제 크게 올라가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나서는 이제 blastocyst를 이제 비교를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purple이 spindle이 보이지 않는 그룹이고요. 다른 이제 3 그룹이 spindle이 보이는 그룹인데 spindle이 보이지 않는 그룹에 비해서 blastocyst rate이 이제 현저하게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Figure 3에서 보면 pregnancy를 보면 이제 blue 쪽에 제일 높게 나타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some factor가 antral follicle count나 FSH dose나 이렇게 low ovarian reserve를 보여주는 factor들이 약간의 이제 차이점을 크게 보여주는 것으로 이제 결론을 내리고요. 죄송합니다. 슬라이드가.
네, conclusion은 spindle이 보이지 않는 그룹이 결론적으로 보이는 그룹이 보이지 않는 것보다 blastocyst rate이 더 높다고 이제 그렇게 결론을 내렸고요. 각도 앵글에 따른 이제 그 결과를 비교해 봤을 때 spindle이 0에서 29 degree, 그러니까 polar body 주변에 있는 그 그룹들이 제일 높은 blastocyst rate과 또 pregnancy rate에 있어서 어떤 positive predictive factor로 이제 사용할 수 있겠다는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는 다시 IVM M2로 이제 돌아와서 스터디를 진행을 하는데요. IVM M2랑 이제 retrieval 됐을 때는 M1, immature egg 상태였다가 in vitro maturation을 진행을 하면서 maturation이 진행되고 그다음에 metaphase 2 mature egg로 진행되는 이제 그러한 egg를 얘기합니다. 대체적으로 in vivo M2에 비해서 어떤 developmental potency가 떨어진 것으로 이제 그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그러면 그 developmental에 관계되고 있는 factor 중에 어떤 것이 nuclear maturation timing이나 또는 M2 arrest length가 어떤 factor가 더 크게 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해보고자 스터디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IVM을 얻어서 제가 그림을 보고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는 이제 실험 스터디 이제 그 plan인데요. Two 그룹으로 나눕니다. Early Nuclear Maturation Group ENM과 Late Nuclear Maturation Group two 그룹으로 나눕니다. Early Maturation Group은 저희가 M1과 M2를 동시에 회수했을 때 M1인 경우 in vitro maturation을 진행을 하면 4시간 정도 이제 배양을 culture를 이제 진행을 하면 자동적으로 M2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 그룹을 Early Nuclear Maturation이라는 얘기를 하고 4시간까지 culture 했음에도 불구하고 maturation이 진행되지 않는 또 그룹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metaphase 1에 stop되어 있는 상태인데 extension, 그러니까 culture를 늘려주면 overnight culture를 해주면 polar body가 이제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ENM의 polar body가 extrusion 되고 바로 나오면 지금 small a에서와 같이 이제 spindle이 polar body 쪽에 걸쳐 있으면서 앞에서 보여드렸던 양상과 조금은 다른 이제 spindle의 상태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지금 B에서의 spindle의 양상을 보시면 polar body가 아직 extrusion 되지 않았지만 이제 spindle이 extrusion 하기 위해서 이제 borderline으로 끝까지 움직여 있는 상태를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overnight culture 16 to 18 hours culture를 하면 이제 M2로 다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two group을 각각의 ICSI를 진행을 하고 수정률을 비교하게 됩니다. 그러면 수정률은 두 그룹상의 큰 차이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Blastocyst rate 36.22%에서 크게 현저한 차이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freezing 할 만한 good blastocyst rate는 early 그룹에서 더 많은 것으로 이렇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early nuclear maturation 된 그룹이 late nuclear maturation 된 그룹보다 더 높은 embryonic developmental potential을 갖는다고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자, 이 논문은 올해 초에 실린 이제 그 논문이 되겠습니다. 다시 IVM M2를 가지고 이 스터디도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같은 이유로 M1은 M2에 비해서 in vivo M2에 비해서 embryonic potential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떤 센터에서는 아예 사용도 하지 않고 discarding 하는 이제 경우도 있는데요. 저희 클리닉에서는 PGTA를 이제 방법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IVM도 역시 이제 blasto가 진행이 되면 PGTA를 진행을 하고 이제 euploid가 얻어지면 이제 transfer에 동참하게끔 하는 이제 FET 사이클로 들어가서 그 euploid가 mature M2에서 온 euploid와 IVM M1, M2에서 온 euploid를 이제 transfer를 함으로써 transfer outcome을 이제 비교하는 이제 그런 스터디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설명을 드렸고요. PGTA를 진행을 하고 FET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7,865개 M2와 2,369개 M1, M2, IVM M2 간에 이제 두 그룹을 짓고요. 두 그룹을 이제 비교를 하게 됩니다. Culture는 day 5, day 6, day 7까지 진행을 하고요. 각각 이제 usable한 blastocyst에 대해서 PGTA를 진행을 하고 이제 freezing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euploid로 이제 결정이 되면 FET 사이클에서 이제 transfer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이건 앞에서 계속 보여드렸던 그런 spindle picture고요. Polar body가 extrusion 되면 C 그림처럼 polar body 쪽으로 spindle이 걸쳐 있는 것을 이제 볼 수 있습니다. A 그림은 또 나중에 설명을 드릴 이제 picture인데요. IVM 같은 경우는 M2 그룹에 비해서 수정률이 많이 떨어지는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 대부분의 수정이 failure한 다음 이후에 spindle을 이제 관찰을 해보면 A 그림처럼 처음에 하나였던 spindle들이 두 개씩 이제 보여지는 이제 그런 양상이 이제 관찰이 됩니다.
자, 이 결과 테이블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두 그룹, M2 그룹과 IVM M2 그룹 간의 이제 fertilization rate나 biopsy된 blastocyst rate나 euploid rate 각각 이제 비교한 이제 테이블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기대했던 것과 같이 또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M2 그룹에서 모든 것이 더 high quality, 또 high하게 나타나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FET, 즉 일단 blastocyst를 진행이 돼서 biopsy를 진행을 하고 genetic screening을 한 이후에 euploid를 결정이 났을 때 transfer를 진행을 하면 두 그룹 간의 어떤 pregnancy outcome에 대해서는 어떠한 차이점도 발견할 수 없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onclusion은 M1, M2가 in vivo M2에 비해서 still low potential을 가지고 있지만 PGT-A 방법을 통해서 어떤 screening이 진행이 된다면 일단 euploid로 진단이 되어지면 transfer 하는데 주저하지 않고 transfer의 priority를 제공할 수 있다는 이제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자, 이제 다음 스터디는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two spindle에 대한 이제 스터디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수정이라는 과정은 sperm이 이제 egg 안으로 들어가게 돼서 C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sperm이 이제 들어가서 시간이 흐르면 sperm DNA가 decondensation이 이제 진행이 되고 뭐 aster가 생기고 그다음에 chromosome이 생기고 해서 결국 이제 G 같은 mitotic 그런 상태를 만들어서 더 나아가는 이제 cell develop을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자, ICSI라는 이제 방법이 이제 소개가 돼서 IVF 프로그램에서는 ICSI라는 방법으로 sperm 하나를 선택을 해서 egg에 하나의 sperm을 이제 injection하는 이제 방법이 적용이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sperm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100%의 수정률을 저희가 기대할 수가 있는데 실제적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낮은 수정률을 보일 수도 있고 때로는 total fertilization failure를 이제 저희가 이제 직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2000년도에 로의 어떤 그 publication을 이제 살펴보면 IVF 경우에 있어서 fertilization failure는 55%가 넘는 퍼센테이지가 대부분 sperm이 zona를 뚫고 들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고요. ICSI 같은 경우에는 이미 sperm이 들어가 있지만 oocyte activation을 failure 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이제 PN 상태로 진행되지 못한다고 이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중 oocyte activation의 failure 중에 하나가 PCC라고 premature chromosome condensation을 이제 저희가 들 수가 있습니다.
Premature chromosome condensation이라는 것은 어떤 interphase cell condition에 의해서 이제 chromosome이 premature하게 condensation이 되는 상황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sperm이 injection이 되고 oocyte가 activation이 시작이 되면 MPF 레벨이 이제 떨어지면서 정상적인 그 cell의 division으로 진행이 되어야 하는데 이 MPF 레벨이 그대로 높아 있는 상태이면 sperm nucleus가 decondensation 되지 못하고 거꾸로 condensation 되는지 현상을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두 개의 spindle이 각각 이제 보여주게 되는 거죠. 하나는 엄마에게서, 하나는 아빠에게서, sperm에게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D 같은 그림에서는 sperm tail도 arrow로 지금 표시를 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unfertilized egg에서 two spindle을 관찰했을 때 이제 하나는 원래 있던 egg로부터의 spindle이고 다른 하나는 sperm이 들어가서 PCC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형성이 되는 그런 이제 구조물이라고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유는 cytoplasmic maturation이 적당하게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문제가 생겨서 더 이상의 발달 과정으로 진행되지 못하는 것으로 이제 그렇게 결론을 내리게 되죠. 그래서 이제 실험은 IVF 그룹과 ICSI 그룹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가지고 두 그룹의 어떤 unfertilized egg의 spindle의 이제 상태를 이제 두 가지로 비교를 하려고 IVF 케이스와 ICSI 케이스를 이제 선택을 하게 됩니다. Cut-off가 50% fertilization failure를 잡았기 때문에 지금 fertilization failure가 조금 높게 나타난 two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spindle을 비교를 해보면 아래쪽에 있는 그림처럼 전부 fertilization failure가 발생을 하면 이런 식의 two spindle이 이제 관찰을 됩니다. 그래서 IVF에서 fertilization failure가 발생을 하면 대부분의 81%가 그냥 one spindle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sperm penetration에서 failure를 했기 때문에 그냥 그 oocyte가 가지고 있던 one spindle만을 이제 보여주는 그런 양상을 보입니다. 그 반면 ICSI에서 fertilization이 failure 하는 경우에는 51%가 two spindle을 보여줍니다. Sperm이 들어갔으나 activation을 failure 했기 때문에 그냥 그 자리에서 멈춰버린 이제 그런 상황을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또 다른 실험 세트인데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IVM M2에서는 usually low fertilization rate를 보여주는데 그럼 이 경우는 어떤가를 보기 위해서 IVM M2를 injection하고 fertilization이 fail한 경우를 관찰을 했더니 84%의 high rate로 이런 two spindle의 structure가 관찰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IVM에서 nuclear maturation, 즉 polar body extrusion과 cytoplasmic maturation이 perforation이 일어났을 때만 수정이 되고 정상적인 embryo로 develop 할 수 있다는 이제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되죠. 그 다음 이제 스터디는 이 two spindle의 이 현상을 이용을 해서 이제 rescue ICSI에 적용해 보자고 이제 스터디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IVF에서 failure하는 이제 대부분의 이유는 sperm이 이제 penetration 하지 못하는 이제 경우라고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경우에 이제 저희가 IVF 시술 중에 high percentage로 fertilization이 failure 하면은 그걸 rescue 하기 위해서 다음 날 PN 확인을 하고 rescue ICSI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단점도 많아서 진행하지 않고 그냥 그 케이스를 그냥 닫아버리는 센터도 있는데 저희 맥길에서는 그 당시 이제 rescue ICSI를 진행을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two group으로 나눠서 control group과 study group으로 나눠서 이제 그룹을 sorting했습니다. 그래서 control group은 그냥 늘 하듯이 PN이 나타나지 않은 egg들을 모아서 다시 다음날 sperm injection을 진행을 하고요. Study group은 Polscope를 이용을 해서 관찰을 하고 spindle이 두 개인 것은 sperm이 이미 들어가 있다고 배제하는 하고 그렇지 않은 그룹에 대해서만 이제 ICSI를 rescue ICSI를 시행하게 됩니다. 그럼 보시는 바와 같이 poly PN rate이 3PN, 4PN이 그래도 control group에서 굉장히 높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olscope를 이용해서 rescue ICSI에 적용을 하면 poly rate를 조금 낮추면서 2PN을 회수하는데 좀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겠다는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방법을 이용해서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blastocyst를 얻고 freezing을 하고 나중에 frozen transfer를 통해서 live birth를 성공적으로 얻게 되는 두 케이스를 얻게 돼서 이제 case report로 이제 발표를 이제 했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이고요. 지금 이 picture들은 앞에서도 보셨고요. One spindle 그림이 있고, 그다음에 two spindle 그림은 말씀드렸듯이 표면적으로 보기에는 zero PN이고 사실 안쪽으로 봐도 activation이 failure 상태로 그냥 stop된 상황이고요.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은 바깥쪽으로 볼 때는 zero PN으로 수정이 fail한 그룹이지만 spindle을 관찰을 하면 이미 PN 상태를 지나서 mitotic stage에 와 있는 지금 상태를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후로 blastocyst로 develop이 가능하고 또 biopsy를 했을 경우에는 euploid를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과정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이 스터디 진행 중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고요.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